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시행하고 있어요. 다중이용시설이나 대중교통, 집회, 의료시설 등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는 꼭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는데요. 마스크 착용 의무를 위반하면 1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해요. 마스크를 턱이나 코에 걸치면 안 되며 반드시 입과 코를 제대로 가려야 하고요. 스카프 등의 옷으로 얼굴을 가리거나 망사형, 밸브형 마스크를 착용하는 행위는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것으로 여겨 과태료 부과 대상이 된다고 하니 각별한 주의 부탁드려요. 올바른 마스크 착용으로 나를 보호하고 가족과 이웃의 안전을 지켜주세요. 14일 효성 백년가약 아파트 커뮤니티 센터 야외 옥상에서 입주민을 위한 힐링 음악회가 있었어요. 그대에게 주는 선물이라는 주제로 입주민들에게 힐링의 시간을 선물했는데요. 공동주택 공동체 활성화 지원 사업에 선정돼 진행하게 된 이번 음악회에서는 평택 페스티벌 오케스트라가 공연을 펼쳤어요. 같은 날 오성면의 로컬푸드 체험장에서 아파트 농촌마을 공동체 이음마당 행사를 열었는데요. 아파트 공동체 활성화 사업 선정단지 주민과 희망 의무관리 대상 아파트 단지 주민 등이 행사에 참여했어요. 이번 행사에서는 희망음악회와 보리밟기 체험을 진행했고요. 농촌 마을 공동체가 기른 로컬푸드를 체험하는 시간도 가졌어요. 12일 평택역 서부광장에서 생활밀착형 숲 조성사업 준공과 시민정원 2호 지정을 기념하는 오픈식이 있었어요. 생활밀착형 실외정원은 다중이용시설의 미세먼지 저감과 도시경관 개선을 위해 조성됐는데요. 평택역 2번 출구 서부광장에 조성된 이번 정원은 도심 속의 깊고 그윽한 숲을 연출하기 위해 그늘목과 수조, 미스트 분수 등을 도입했어요. 서부역의 새로운 변신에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11일 평택항 매립지 분쟁과 관련해 대법관이 직접 현장 검증을 나섰어요. 행정안전부 장관은 2015년 5월 4일 서해대교를 기준으로 아랫부분은 평택시로 위쪽 부분은 당진시로 결정했는데요. 이러한 결정에 충청남도는 귀속 자치단체 결정 취소 소송과 자치권 침해에 대한 권한쟁의 심판 청구 소송을 제기했어요. 이 사건과 관련해 헌법재판소는 지난 7월 16일 행정안전부 장관의 결정이 타당하다며 각하 결정을 했는데요. 현장 점검에서 정장선 시장은 평택 시민들의 염원대로 대법원에서 합리적인 결정을 할 것으로 굳게 믿고 있다고 말했어요.
11일 정장선 시장은 시청 대회의실에서 도시의원과 합동 간담회를 개최했어요. 참석자들은 지역 현안을 공유하고 다양한 정책 대안을 제시했어요. 같은 날 평택시는 농업인의 날을 맞아 우수농업인 시상식을 진행했는데요. 올해로 25년째인 이번 시상식을 통해 농업인을 격려하고 미래 농업의 발전 방향을 함께 모색했어요. 평택시 자원봉사센터는 13일 평택 남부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2020 평택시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어요. 평택의 문화유산을 활용한 역사문화 체험 프로그램 평택야행을 진행하고 있어요. 평택야행은 야간에 지역문화재를 무료로 개방하는 문화예술 축제인데요. 11월 25일은 평택향교에서, 12월 9일은 진위향교에서 열릴 예정이라고 해요. 프로그램은 오후 6시 30분부터 8시 30분까지 자행시 백일장, 관아체험, 문화예술 공연 관람 등이 진행되는데요. 40명씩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있으니 신청을 원하시는 분은 신청 날짜에 맞춰 평택문화원에 전화로 신청해주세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예요. 모두 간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찾아올게요. 모두 안녕!